두뇌, 젊음의 사령탑을 활성화하라. 뇌의 재발견, 늙지 않는 두뇌의 비밀. 뇌는 놀라운 가소성을 가진 기관이다. 과거에는 나이가 들면 뇌 기능이 불가피하게 쇠퇴한다고 여겼다. 그러나 현대 신경과학은 이러한 관점을 완전히 뒤집었다. 뇌는 평생 새로운 신경 연결을 만들고 자신을 재구성할 수 있는 능력을 가지고 있다. 이러한 뇌의 특성을 신경가소성이라 한다. 신경가소성은 나이와 상관없이 우리가 계속해서 배우고 성장할 수 있음을 의미한다. 신경가소성의 핵심은 뇌가 경험에 반응하여 지속적으로 변화한다는 점이다. 새로운 기술을 배우거나 새로운 환경에 적응할 때 뇌는 이에 맞춰 자신을 재조직한다. 이 과정에서 새로운 신경 연결이 형성되고 기존의 연결이 강화된다. 예를 들어 악기를 배우기 시작하면 관련된 뇌 영역이 확장되고 연결성이 증가한다. 이는 단순히 해당 기술의 향상에 그치지 않고 전반적인 인지 기능의 개선으로 이어진다. 나이가 들어도 뇌의 이러한 능력은 유지된다. 80대 노인의 뇌에서도 새로운 신경세포가 생성되는 것이 확인되었다. 이는 노년기에도 인지 기능을 향상시키고 뇌를 젊게 유지할 수 있음을 시사한다. 중요한 것은 뇌에 지속적으로 적절한 자극을 제공하는 것이다. 규칙적인 운동, 새로운 기술 학습, 사회적 교류, 인지적 도전 등이 이에 해당한다. 신경가소성은 뇌 손상 후 회복에서도 중요한 역할을 한다. 건강한 뇌 영역이 손상된 영역의 기능을 대신 수행하기도 한다. 이러한 뇌의 적응력은 적절한 재활치료와 결합될 때 더욱 효과적이다. 뇌의 가소성을 높이는 데는 다양한 방법이 있다. 지속적인 학습이 가장 효과적인 방법 중 하나이다. 새로운 언어를 배우거나 악기를 연주하는 것, 복잡한 퍼즐을 푸는 것 등이 이에 해당한다. 이러한 활동은 뇌에 새로운 도전을 제공하여 신경 연결을 강화하고 새로운 연결을 형성한다. 규칙적인 운동 역시 뇌의 가소성을 높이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한다. 유산소 운동은 해마의 크기를 증가시키고 새로운 신경세포의 생성을 촉진한다. 해마는 기억과 학습에 중요한 역할을 하는 뇌 영역이다.
주 3, 4회 30분 이상의 중강도 운동만으로도 이러한 효과를 얻을 수 있다. 명상과 마음챙김 훈련도 뇌의 가소성을 높이는 효과적인 방법이다. 정기적인 명상은 전두엽 피질의 두께를 증가시키고 해마의 크기를 키운다. 이는 집중력, 감정조절, 기억력 향상으로 이어진다. 또한 명상은 스트레스 호르몬인 코르티솔의 수치를 낮추어 스트레스로 인한 뇌 손상을 예방한다. 충분한 수면 역시 뇌의 가소성 유지에 필수적이다. 수면은 뇌에서 독소를 제거하는 과정에서 중요한 역할을 한다. 성인의 경우 하루 7시간에서 9시간의 수면이 권장된다. 규칙적인 수면 패턴을 유지하고 수면의 질을 높이는 것이 중요하다. 영양 섭취도 뇌의 가소성에 영향을 미친다. 오메가3 지방산, 항산화 물질, 비타민 등이 풍부한 식단은 뇌 건강에 도움이 된다. 특히 지중해식 식단이 인지기능 유지와 치매 예방에 효과적이라는 연구 결과가 있다. 반면 과도한 설탕과 포화지방의 섭취는 뇌의 가소성을 저해할 수 있다. 사회적 교류 역시 뇌의 가소성을 높이는 중요한 요소이다. 활발한 사회활동은 인지기능 저하와 치매 위험을 감소시킨다. 대화, 토론, 협력활동 등은 뇌를 자극하고 새로운 신경 연결을 형성한다. 또한 사회적 지지는 스트레스 관리에 도움을 주어 뇌 건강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친다. 뇌의 가소성을 높이는 또 다른 방법은 새로운 환경에 자신을 노출시키는 것이다. 여행이나 새로운 취미 활동은 뇌에 신선한 자극을 제공한다. 이는 뇌가 적응하고 새로운 연결을 만들도록 촉진한다. 일상의 작은 변화, 예를 들어 출근 경로를 바꾸거나 비주력 손으로 양치질을 하는 것이 도움이 될 수 있다. 뇌의 가소성은 우리에게 희망을 준다. 나이가 들어도 우리는 계속해서 배우고 성장할 수 있다. 뇌는 우리가 어떻게 사용하느냐에 따라 변화한다. 적절한 자극과 관리를 통해 우리는 뇌를 젊고 활기차게 유지할 수 있다. 이는 단순히 인지기능의 유지를 넘어 삶의 질 향상으로 이어진다. 뇌의 가소성을 활용하는 것은 평생의 과제이다. 지속적인 학습, 규칙적인 운동, 충분한 수면, 건강한 식단, 활발한 사회활동 등을 통해 우리는 뇌를 계속해서 자극하고 발전시킬 수 있다. 이러한 노력은 나이가 들어도 우리의 뇌가 늙지 않고 적응력과 창의성을 유지하도록 돕는다.
뇌의 가소성은 우리에게 무한한 가능성을 열어준다. 이를 통해 우리는 나이와 상관없이 계속해서 성장하고 새로운 도전에 나설 수 있다. 기억력 트레이닝, 시간을 되돌리는 두뇌 운동. 기억력은 우리 인지 기능의 핵심이다. 나이가 들면서 가장 먼저 걱정하게 되는 것도 바로 이 기억력 감퇴이다. 그러나 기억력은 단순히 나이에 따라 쇠퇴하는 것이 아니라 훈련을 통해 향상시킬 수 있다. 기억력 트레이닝은 단순히 잊어버리는 일을 줄이는 것을 넘어 전반적인 인지 기능을 개선하고 두뇌를 젊게 유지하는 효과적인 방법이다. 기억력의 작동 원리를 이해하는 것이 기억력 트레이닝의 첫걸음이다. 우리의 기억은 크게 단기 기억과 장기 기억으로 나뉜다. 단기 기억은 일시적으로 정보를 저장하는 공간이며 장기 기억은 이 정보를 오랫동안 보관하는 곳이다. 기억력 트레이닝의 핵심은 이 두 가지 기억 시스템을 모두 강화하는 데 있다. 단기 기억 향상을 위한 효과적인 방법 중 하나는 청크화이다. 청크화는 여러 개의 정보를 하나의 단위로 묶어 기억하는 기술이다. 예를 들어 전화번호를 외울 때 각 숫자를 개별적으로 기억하는 대신 세 자리씩 묶어 기억하는 것이다. 이 방법은 단기 기억의 용량을 효율적으로 사용할 수 있게 해준다. 또 다른 유용한 기법은 시각화이다. 기억하고자 하는 정보를 생생한 이미지로 변환하는 것이다. 예를 들어 쇼핑 목록을 기억할 때 각 항목을 독특하고 기억에 남는 이미지로 상상하는 것이다. 이 방법은 우리 뇌가 시각적 정보를 더 잘 기억한다는 점을 활용한 것이다. 반복은 기억력 강화의 가장 기본적인 방법이다. 그러나 단순 반복보다는 간격을 두고 반복하는 것이 더 효과적이다. 이를 간격 반복법이라고 한다. 새로운 정보를 학습한 후 일정 간격을 두고 복습하면 장기 기억으로의 전환이 더 잘 이루어진다. 이 방법은 특히 언어 학습이나 시험 준비에 매우 효과적이다. 연상법도 강력한 기억력 향상 기법이다. 새로운 정보를 이미 알고 있는 정보와 연결시키는 것이다. 예를 들어 새로운 사람의 이름을 기억할 때 그 이름과 관련된 특징이나 이미지를 떠올리는 것이다. 이 방법은 새로운 정보에 의미를 부여하여 기억을 더 강화한다. 기억력 향상을 위해서는 뇌에 충분한 영양과 휴식을 제공하는 것도 중요하다.
오메가3 지방산, 비타민 E, 비타민 B군 등이 풍부한 식품을 섭취하면 뇌 건강에 도움이 된다. 특히 블루베리, 견과류, 생선 등은 기억력 향상에 좋은 식품으로 알려져 있다. 또한 충분한 수면은 기억의 공고화에 필수적이다. 수면 중에 우리 뇌는 낮 동안 학습한 정보를 처리하고 장기 기억으로 전환한다. 규칙적인 운동 역시 기억력 향상에 큰 도움이 된다. 유산소 운동은 해마의 크기를 증가시키고 새로운 신경세포의 생성을 촉진한다. 스트레스 관리도 기억력 유지에 중요하다. 만성적인 스트레스는 해마를 손상시키고 기억력을 저하시킨다. 명상, 요가, 심호흡 등의 이완 기법을 통해 스트레스를 관리하는 것이 좋다. 기억력 게임이나 퍼즐도 효과적인 기억력 트레이닝 방법이다. 숫자 기억하기, 단어 연상 게임, 스도쿠 등의 활동은 뇌를 자극하고 기억력을 향상시킨다. 이러한 활동을 정기적으로 하면 전반적인 인지기능 향상에 도움이 된다. 새로운 기술이나 언어를 배우는 것도 기억력 향상에 효과적이다. 이는 뇌에 새로운 자극을 제공하고 신경 연결을 강화한다. 악기 연주, 외국어 학습, 요리 등 다양한 활동을 통해 뇌를 활성화할 수 있다. 이러한 활동은 단순히 기억력 향상을 넘어 전반적인 인지 기능을 개선하는 데 도움이 된다. 다중 감각 사용도 기억력 향상에 도움이 된다. 정보를 기억할 때 시각, 청각, 촉각 등 여러 감각을 동시에 사용하면 더 효과적이다. 예를 들어 새로운 정보를 학습할 때 소리내어 읽고 필기하고 관련 이미지를 그려보는 등 다양한 방식으로 접근하는 것이다. 기억력 트레이닝은 지속적이고도 다각적인 접근이 필요하다. 단순히 한두 가지 방법에 의존하기보다는 다양한 기법을 조합하여 사용하는 것이 효과적이다. 또한 일상생활에서 기억력을 자주 사용하는 습관을 들이는 것도 중요하다. 예를 들어 암산을 하거나 물건을 둔 위치를 의식적으로 기억하는 등의 작은 노력들이 모여 큰 변화를 만들어낸다. 기억력 향상은 단순히 잊어버리는 일을 줄이는 것 이상의 의미가 있다. 그것은 우리의 뇌를 젊고 활기차게 유지하는 방법이다. 기억 트레이닝을 통해 우리는 인지 기능을 전반적으로 향상시키고 새로운 것을 배울 수 있는 능력을 유지할 수 있다.
이는 나이가 들어도 지적 호기심과 학습 능력을 잃지 않게 해준다. 기억력 트레이닝은 시간을 되돌리는 두뇌 운동이다. 그것은 우리의 뇌가 가진 잠재력을 최대한 활용하게 해주며 나이와 상관없이 지속적인 성장과 발전을 가능하게 한다. 규칙적인 기억력의 훈련, 건강한 생활 습관, 새로운 도전을 통해 우리는 뇌를 젊고 활기차게 유지할 수 있다. 이는 단순히 기억력 향상을 넘어 삶의 질을 높이고 풍요로운 노년을 준비하는 길이다.